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거란전쟁 이십구 회 예고, 역도의 무리를 처단하라, 무의지채문 도용수의 활약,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려거란전쟁 이십구 회 예고, 고려와 거란의 무기와 전술 분석, 고려의 압승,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구일 오전에 공개된 드라마 고려거란 이 차 전쟁을 기반으로 거란이 고려에 완벽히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두 국가의 무기와 전술의 차이를 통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체 따오로 정군 돌격하라.
소배압은 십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고려로 출전하면서 이번만큼은 반드시 고려를 정복하겠다 마음을 먹고 있었지만 별다른 준비 없이 마음만 먹고 있는 소배압과 달리 고려의 장군 강감찬은 하루 세끼 밥 먹는 시간만 빼고는 수년 동안 오로지 귀주대첩만을 위해 온갖 전략과 전술을 준비해 왔었죠. 강감찬이 얼마나 치열하게 준비했는지 잘 알지 못하는 소배압과 야율 융서는 고려로 떠나기 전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승리를 호언장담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게 그들이 지을 수 있는 마지막 미소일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이룰 수 없는 달콤한 희망에 취한 야율 융서는 인자한 목소리로 소배압에게 말하길,
날릉군왕, 지난번에는 우리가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고려를 정복하지 못하였지만 이번만큼은 반드시 고려의 패배를 그리고 거란의 승리를 갖고 오도록 하게.
폐하 여부가 있겠습니까? 소인 반드시 고려의 항복을 받아오겠습니다.
그렇게 소배압은 의기양양하게 출정하고 평소 온후한 통치와 관대함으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의 지지를 받았던 소배압은 거란 백성들의 환호성까지 받으면서 고려로 출발하였지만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갑옷과 무기까지 모두 고려에 버려두고 걸음 하나를 살려라 하며 꽁지를 빼면서 처참하게 돌아오게 될 거라고는 소배압과 야율 융서는 차치하고 거란의 백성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고려의 강감찬은 언제 일어날지 모를 전쟁을 대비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중 마침내 거란의 징발령이 내려졌다는 급보를 듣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고 이 소식을 들은 현종 또한 깜짝 놀라 강감찬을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현종은 그동안 강감찬이 수차례 자신을 찾아와 이번에 거란이 다시 한번 쳐들어온다면 그들을 완벽히 섬멸할 수 있는 대회전을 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지만 많은 재상들이 이를 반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 강감찬의 생각이 어떠한지 궁금해 이를 알고자 강감찬을 불렀던 것이죠. 거란이 다시 침공에 올 엄두를 못 내도록 대회전을 펼쳐야만 한다는 생각에는 동의하면서도 유진을 비롯한 다른 재상들의 말처럼 그러다가 강조처럼 순식간에 괴멸당할 위험성이 있다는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으나 그리고 강감찬은 현종이 자신을 부르는 이유가 대회전 여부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가서 현종에게 이야기하길.
폐하 거란 놈들은 구백십육 년 나라를 세운 지 겨우 십 년밖에 되지 않은 발해를 구백이십육 년 공격해 무너뜨리고 만주를 장악한 후 구십삼 년에는 저희 고려를 침공하였습니다. 물론 구백사십이 년 사신과 함께 낙타 쉰피를 선물로 보내며 저희 고려와 친조를 맺기를 원하였으나 발해를 멸망시킨 극악무도한 국가 거란과 친조할 수 없다는 태조 왕건의 판단으로 자신들이 보낸 사신이 모두 유배 보내지고 선물로 보낸 낙타는 만부교 아래에서 굶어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로는 우리 고려에 상당한 증오심을 갖고 틈틈이 저희 고려를 멸망시킬 생각만 하는 적국 중에 적국이 옵니다. 거란과 저희 중 한 국가가 멸망하지 않는 한 두 국가의 싸움은 끝나지 않을 것이옵니다. 그러니 이번에 그들을 섬멸시키지 못한다면 그들은 반드시 저희를 또 쳐들어와 백성들을 괴롭힐 것이 분명하옵니다. 성상폐하 전쟁이란 평생 한 번만 겪어도 사람의 심신을 모두 망가뜨릴 만큼 힘든 일 중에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고려의 백성들은 저 극악무도한 거란 놈들 때문에 구백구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마음 편하게 살지를 못하고 있으니 소신거란 놈들의 횡포를 막기 위하여 수년 전부터 이 날만을 기다리며 준비해 싸웁니다. 소신이 준비한 대회전을 반드시 성공할 것이옵니다. 그러니 제가 대회전을 펼칠 수 있도록 부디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현종은 강감찬이 주장하고 있는 대회전의 전략과 전술들에 관해 밤을 새워가며 상세하게 설명을 들었고 어쩌면 강감찬이 주장하는 대로 거란을 완벽하게 섬멸시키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재상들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현종은 또 강감찬을 믿어보기로 마음먹었죠. 물론 항상 최소한의 희생을 강조하는 채충수는 마지막까지 강감찬에게 거란을 상대로 벌판에서 맞붙는 것은 무모한 일이라면서 화를 내었고 실질적으로 거란과의 전쟁을 치루어야 하는 강민철마저 진짜 대회전을 치를 생각이냐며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직 강감찬만이 황소 같은 고집을 꺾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고 현종 또한 이제는 끝을 볼 때가 되었다면서 경의 전쟁을 끝내달라며 강감찬에게 무한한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상원수로 임명된 강감찬은 현종이 장수에게 내리는 칼을 받아들며 내 반드시 내가 한 말을 지켜내고 고려의 승리를 안겨주겠다 다짐하였죠. 강감찬이 지난밤 현종을 설득하며 자신이 준비했다고 말한 전쟁 전략은 바로 망치와 모루 전술이었습니다. 망치와 모루 전술은 보병대와 기병대로 군대를 두 부대로 나눈 후에 보병대가 적을 저지하는 동안 기병대가 측면과 후방을 타격하는 전술로서 모루 위에 철을 두고 망치로 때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으로 보병대가 저지 부대 역할을 하면서 모루로서 적의 주요한 공격을 막아내고 기병대가 타격부 역할을 하여 망치로 적을 파괴하는 전쟁 전술을 의미했지만 모루 전술은 아무리 강한 쇠라 해도 모루에 대고 끊임없이 내려치면 결국은 꺾이게 된다는 신념으로 적을 완벽히 파괴시키기 원할 때 사용하는 군사 전략으로서 한니발 장군이 칸나이 전투에서 사용한 유명한 전술로 이러한 전술을 동방 국가고려에서 강감찬 장군 또한 사용했다는 것을 상기해 본다면 고려의 장수 강감찬은 가히 천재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만한 역사적인 전쟁의 신이었습니다. 거란과의 전면전을 치르기 위하여 고려의 군사들이 모두 모여 출격을 준비하였고 강감찬은 그런 군사들에게 말하길,
이번에는 거란을 격퇴시키는 것이 아니다. 거란을 모조리 전멸시킬 것이다. 그대들도 준비가 되었는가?
강감찬이 의기양양하게 군사들에게 묻자 수년 동안 치열하게 무술을 연습하여 일반 백성에서 정예부대로 거듭난 고려의 군사들은 창과 방패를 어깨 위로 들어올리며 환호성을 질렀죠. 강감찬은 이번에 거란을 전멸시킬 수 있다면 집에 계신 아내, 어머니, 자녀들이 더 이상 거란에 의해 괴롭힘 당하지 않고 평안하게 살 수 있음을 강조하며 군사들을 더욱 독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거란과 고려의 군사들은 회전을 펼치기 위해 벌판으로 모였고 이때까지만 해도 소배압은 자신이 이길 거라 자신만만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강감찬이 이번에는 무리수를 두었구나. 기마궁술에 단련된 우리 거란군을 상대로 또 대회전을 펼치다니. 강조가 걸은 길을 강감찬 그대도 똑같이 걷게 되었구나.
강감찬이 이번에는 큰 실수를 한 거라고 확신하는 모습을 보인 소배압은 강감찬 또한 강조와 같은 전술을 펼칠 거라 믿었고 자기 또한 강조를 패배시켰던 것처럼 오직 한 군데만 공격하여 뚫어버린 후 뚫린 곳을 통해 속도전으로 밀어붙여 강감찬이 있는 최후방까지 도착한 후 강감찬의 항복을 받아낼 계획이었어요. 강감찬이 좌측과 후면으로 공격을 가하는 모로와 망치 전술을 쓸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지 못했던 소배압은 죽음의 지옥문에 들어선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그렇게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싸움을 시작했으면서 거란이 고려의 전술을 눈치채지 못하게 방심시켜야 한다고 판단한 강감찬은 모루로 활약할 저지 부대조차 마치 공격 부대인 것처럼 속임수를 썼습니다. 그렇게 소배압은 고려의 저지 부대가 유일한 주력 부대인 줄 알았고 측면과 후면은 생각도 못한 채 앞을 향해 돌격을 하기 시작했죠. 강감찬 또한 저지 부대 군사들에게 다시는 고려를 넘보지 못하게 하라 검차 돌격이라고 명령을 내리고 검차를 앞으로 내보내며 치열한 전투를 하기 시작하였죠. 물론 처음에는 당연히 기마궁술에 단련된 거란군이 한 군데만은 집중적으로 공격해오자 검차부대가 뚫리면서 고려가 당할 수밖에 없었기에 검차부대에서 검차를 지키고 있던 백성들은 추풍낙엽처럼 쓰러졌고 자신의 친구 자식 가족이 죽는 모습을 본 백성 군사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쓰러진 고려군의 시체를 안고 오열했고 이 모습을 지켜본 소배압은 승리를 확신하며
하우체 따오로 전군 돌격하라.
라며 앞으로 더욱 거세게 돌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돌격 중이던 검차 부대의 일부분이 뚫리기 시작하였고 이를 멀리서 지켜보던 강감찬은 어쩔 수 없는 희생을 지켜보면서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어요. 최소한의 희생만을 치르겠다 마음 먹었지만 막상 저지 부대가 공격 부대인 것처럼 보이기 위해 초반에 무리한 공격을 펼칠 수밖에 없었고 백성들의 희생이 따를 수밖에 없었으니 상원수 강감찬의 마음은 찢어지는 듯 하였죠. 그렇게 검차부대 일부의 희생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강감찬은 개경을 지키던 김종현의 군대가 후방에 나타난 것을 보았고 검차 부대원들을 향해 소리질렀습니다.
모로와 망치 출격하라.
검차 부대 군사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미리 준비해 두었던 쇠를 두드리기 시작했고 전부대 사이로 쇠소리가 시끄럽게 울려 퍼졌죠. 그렇게 강감찬과 검차부대로부터 후방을 공격하라는 사인을 받은 김종현은 죽을 힘을 다해 거란군의 후방을 치기 시작했고 이때까지만 해도 앞만 보고 공격하던 소배압은 부대는 아수라장이 되며 추풍낙엽처럼 목이 잘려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이때 갑자기 비바람이 남쪽에서 불며 깃발들이 북쪽을 향해 휘날리기 시작하자 고려의 군사들은 이를 승리의 징조로 여겼고 그 사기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아졌으니 거란군은 한번 기세를 탄 고려의 군사들을 이겨낼 재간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렇게 소배압은 퇴각을 명령하였고 소배압은 군대는 북쪽으로 달아나기 시작했죠. 강민첨이 이끄는 군대는 석천을 건너 발령까지 추격을 이어가며 수많은 거란군을 죽이거나 생포해왔습니다. 그렇게 거란군이 벌인 낙타와 말병장기까지 다수의 군수물자를 노획한 강감찬은 얼굴에 미소가 만면에 띈 군사들과 의기양양하게 고려의 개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강감찬이 예상한 대로 이번 전쟁에서 완벽하게 패배한 거란은 그 후로 한동안 다시는 고려를 상대로 공격해 올 엄두도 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고려거란전쟁 이십구 회 예고, 고려와 거란의 무기와 전술 분석, 고려의 압승 인문학처세술이란 영상을 통해 어떤 인문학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고려와 거란의 이 차 전쟁에서 고려가 압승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강감찬 장군의 전략과 전술, 적절한 무기의 활용, 현종의 무한한 신뢰, 그리고 수년간에 걸친 연구와 시뮬레이션을 통해 준비한 결과라는 점에서 고려의 승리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철저한 준비와 실행의 산물이었습니다. 반면 거란은 자신들의 힘을 과신하고 상대를 경시한 결과 예상치 못한 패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준비와 연구는 고려군이 전쟁의 다양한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했으며 강감찬의 리더십 아래 전쟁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는 데 기여했습니다. 결국 현종과의 신뢰관계와 수년간의 철저한 준비는 고려가 거란을 상대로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고 역사적인 승리를 달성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손자병법에서 강조하는 싸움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상태에서 해야 한다는 원칙을 고려와 거란의 전쟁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강감찬은 전쟁에 임하기 전에 이미 승리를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고 손자병법에서 강조하는 여러 전략적 원칙들, 예를 들어 실전에 앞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자는 싸움을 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자가 진정한 승자이다와 같은 원칙을 실천했습니다. 강감찬의 전술은 적을 교란시키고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공격하여 거란군을 패배로 이끌었으며, 이는 손자병법에서 말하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불태의 원칙을 잘 따른 것입니다. 또한 손자병법은 전쟁은 기만에 기초한다고 말합니다. 강감찬은 거란군이 고려의 주력 부대를 오인하도록 하여 거란의 전략적 판단을 교란시켰고, 이는 결국 고려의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전쟁에서의 기만과 전략적 속임수는 적을 혼란에 빠뜨리고 우리의 실제 의도를 숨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란의 패배는 또한 손자병법에서 경고하는 적을 과소평가하지 말라는 원칙을 무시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거란은 고려의 군사력과 전략적 준비를 경시하고 자신들의 우위를 과신했습니다. 이러한 오만은 결국 거란의 실패로 직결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볼 때 전쟁에서의 승리는 단순히 군사력의 우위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과 전술의 적절한 활용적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철저한 준비와 실행이 결합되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려와 거란의 전쟁은 전쟁사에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며 오늘날에도 그 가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